이 형 당구 백오십칠 것처럼 생김. 제가 당구장 사장이었습니다. 예? 제가 몇 년 전에 부천에서 장사 제일 잘 되는 당구장 사장이었어요. 백오십 평. 당구장 썰을 또 하나 풀자면은, 우리 당구장에서 유명한 선수들이 거의 다 와가지고 죽방을 오만 원, 십만 원짜리 치다가 어떤 호구 한 명 등장하고 깊어지기 시작하면서 십만 원, 이십만 원까지 올라갔어. 그 십만 원, 이십만 원짜리 죽방을 기본 막 열 명이서 한 번 돌리면은 막 이십 시간씩 하는데, 그거를 한 두세 달 동안 계속했어요. 선수들이라 한번 치잖아. 그냥 보통 기본 두세 개는 쳐요. 진짜로. 티비에서 보면 당구 선수들 레버리지 해봤자 일 점 몇백 개 안 나오잖아요. 그거는 그냥 일반 천을 완전 새 걸로 갈았을 때 치기 어려운 대회이기도 하고, 그런 상황에서 하니까 그 정도인데, 그냥 일반 당구장에서 자기들 그 실력 발휘 제대로 하잖아, 선수들이. 기본 두세 개씩은 쳐. 진짜로. 한 큐 공타 나오면 백 개 넘게 빨리네 라고 하시는데, 한 큐 못 치면 최소 오백은 빨린다 봐야지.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그러니까 그렇게 진짜 세게 당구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 저, 저 정도 실력자가 만약에 그 사람들이랑 같이 게임을 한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잡아주냐면, 내가 치면 무조건 칩 두 개, 십만, 이십만짜리다. 그럼 내가 치면 무조건 이십만 하나당. 알더블이라 그러지. 전국에서 아마 제일 크지 않았을까, 우리 당구장 죽방이. 약하게 잡아주는 게 아니야. 그거 이상 잡아줄 수가 없어요. 그냥 한 개짜리 치면은 칩 두 개고, 내가 가락을 치면 다섯 개, 쓰리 쿠션이나 뭐 빵꾸나 뭐 이런 거, 뭐 원 쿠션이나 이런 거 친다 그러면 칩 다섯 개. 그럼 생각을 해봐요. 내가 들어가서 원가락이든 뭐 하나 쳤다 그러면은 아홉 명한테 칩 다섯 개씩 받는다 생각해봐. 한 개당 십만 원짜리 칩을. 진짜 살벌한 도박이었어. 그걸로 어떤 사람은 이제 그 회사 간부진이었는데, 지가 이제 돈 관리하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걔 씨포구인데 그 사람이 한 달 만에 정확히 이십억을 잃었어요, 거기서. 그리고 징역 갔어. 회사 돈 빼돌렸다 걸려가지고. 실합니다, 백 퍼센트. 이십억을 해먹은 게 아니라 이십억을 다 잃었잖아. 자기가 쟁겨놓은 게 아니고 바보 같은 짓 한 거지. 걔 그런 호구도 없지. 제가 당구장 할 때는 당구장 알바는 무조건 어리고 이쁜 애들로만, 또 기본 일반 손님들도 엄청 많았어요. 영화를 많이 봤구만. 진짜야, 거짓말 아니야. 내가 뭐하러 거짓말을 해. 진짜 부천에서 제일 잘 됐다니까. 내, 내가 하던 데가. 일반 기본 저 이십사 시간 당구장인데 백오십 평인데 일반 그냥 그런 죽방 수익 그런 거 빼고 일반 손님들 수익으로만 해도 한 달 매출이 기본 삼천씩은 나왔어. 당구장이 생각보다 마진 좋다고 하던데 맞나요? 아니에요. 매출이 삼천이 나와도 당구장이 기본적으로 음료수값, 알바비, 전기세, 일단 전기세가 존나 많이 나오고 월세 그런 거 하면은 기본 한 달에 나가는 게 한 천이백에서 많게는 한 천오백까지도 나가거든요. 만약에 삼천이 나왔다 그러면은 예, 그 정도 남는 거지. 장사가 완전 안 돼도 기본 천백만 원 이상은 매출, 그 지출이 나가요. 전기세가 엄청 많이 나가. 그 당구장 보면은 그 건물 바깥에 네온 사인으로 이렇게 싹 둘르잖아요. 그게 전기세 엄청 많이 잡아먹거든. 또 이십사 시간 하는 당구장들은 새벽 내내 그걸 켜놔야 돼서 장난 아니지. 거기다가 이제 당구 다이 열선 다 깔아놔가지고 하루 종일 뜨겁게 해놔야 되거든. 거기다 조명 장난 아닙니다. 진짜로 전기세가. 전기세만 한 달에 한 삼사백씩은 기본으로 나왔고 많이 나갈 때는 막 오백씩도 나왔어요. 아니 그 오정동에 있는 한게임 당구장은 저 할 때만 해도 완전 그냥 내 당구장한테는 갖다 대지도 못했어. 어딘지 아는데 그 오정동 한게임 거기 사장님한테 물어보시면 알아요. 근데 진짜 당구장 하면 별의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아. 내가 그때 당시만 해도 한참 당구장 하면서 이제 응? 약간 좀 스포츠 베팅에 약간 빠져 있을 텐데, 예를 들어서 한국 승에 사만 다이아 걸어놨는데 갑자기 저기 멀리 테이블에서 야 알바야, 저 나 혼자 있는데 새벽에 음료수 하나 갖고 와라 이지랄하면 막 그렇게 진짜 개빡치거든요 진짜로. <laughs> 그런 손님들이 너무 많아. 제가 또 그때는 어렸으니까. 언제는 한번 내가 그때 당시에 이제 단폴로 사만 다이아를 했는데 그게 역, 지고 있었어요. 일 대 영으로. 그리고 거의 끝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때도 여지없이, 근데 나랑 거의 별로 나이 차이도 안 나 보이는 사람이 나한테 또 반말로 음료수 갖고 오라고 그 연병을 떠는 거야. 저 멀리서 제일 끝에 있는 데서. 그때 진짜 눈깔이 돌아가지고 어, 네가 와서 가져가, 내가 그랬어요. 진짜로. 내가 이 얘기는 전에 방송할 때도 했었는데 그때 <laughs> 그러니까 그 걔네들 친구 무리들이 다 같이 바로 턱 턱 이렇게 고개 돌려서 쳐다보더라고. 좀 그런 게 있었어. 그래서 아이 씨발 꼬우면 그냥 오지 마. 약간 좀 이 마인드여가지고. 맞아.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난 반말하는 사람들 난 이해가 안 돼. 초면에. 그리고 막 음식점 같은 데 가가지고 이모 물 하나만 줘 막 이런 사람 난 진짜 난 이해를 못. 난 그런 사람들하고는 잘 가까이 안 해요. 저는 같이 있는 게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예, 배짱 장사 해야 돼. 동네에서는 어쩔 수 없어. 내가 스트레스 받아서 못 버텨. 근데 진짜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장사하시는 형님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 고생 많으십니다 진짜로. 저도 이십 대 초반부터 장사만 많이 하다가 이렇게 방송까지 어떻게 하다 하게 됐는데 진짜 장사가 쉬운 일이 아니야 진짜로. 사람 상대하는 일이 제일 힘들어. 노가다들이 진짜 개빡셉니다. 아, 노가다 하시는 분들 빡세지. 아니 다, 내 당구장 처음 와가지고 노가다 하시는 분들이 대다이 치는 사람들은 꼭 그 버릇이 있어.
내가 이제 나이가 어리니까 뒷짐 딱 쥐고 이렇게 존나 늠름하게 들어와, 당구장을. 그러면서 이제 나를 한번 싹 훑어. 어, 이 새끼 알바구나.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개무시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어, 사장은 내 속으로 이 개새끼가 내가 사장인데. 아, 그런 사람들 진짜 많아. 한 번은 진짜로 그런 경우 때 진짜 하도 빡이 쳐가지고 제가 사장인데요? 그러니까 존나 뻘쭘해 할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아, 그래요? 이러더니 대다이로 자연스럽게 가더라고. 혹시 당구 얼마나 치시냐고. 이백오십 친대. 아, 지-, 죄송한데 이백오십 치면은 대다이는 좀 그렇다. <laughs> 응? 대다이는 좀 그렇고 중대로 하시라고. 존나 기분 나빠하더라고. 근데 나는 이미 기분이 삥토가 상해 있으니까 나도 기분 나쁜 거 티 냈지. 그러니까 목소리가 점점 커지네. 그래가지고 저랑 진짜 실제로 싸울 뻔했어요, 그 손님하고. <laughs> 그랬는데 이제 뭐 신고를 하네 마네 막 그, 그 연병을 하고 신고해. 어? 신고하라고. 장사를 뭐 이딴 식으로 하네. 아, 오지 마. 그러면 병신아. <laughs> 아, 진짜 그랬다니까. 아, 예의를 갖춰야지. 아무리 나이가 어? 나보다 많다 해도, 어? 그래도 나름 사장이고, 어? 아르바이트생들 다 지켜보고 있고, 에? 손님들도 다 나를 좋아하고. 어, 잠깐만, 좀 아프다. 근데 장사 마인드 초보였던 것도 있었고, 씨, 아이 개새끼야. 그렇지, 이거지. 내가 족밥이냐. 데스나이트도 있는데 기가 막혔다. 야, 기사 족밥이네. 뭐야, 방금 석유왕이었어요? 씨발 족밥이네. 석유왕. 석유왕인데 씨발 과금 못하냐? 어? 석유 팔아서 과금해 임마. 근데 내가 봤을 때도 진짜 그래. 물론 이제 친절하게 하고 모든 사람들을 다 안고 갈 수 있으면 좋은데, 본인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 굳이 그런 사람들까지, 응? 내가 참아가면서 그렇게 살 필요 없어. 맞잖아요. 돈 조금 더 벌어서 뭐 한다고. 죽을 때 돈을 갖고 가는 것도 아닌데 스트레스 안 받고 살아야지. 나한테 싸가지 없게 하는 사람들한테 같이 싸가지 없게 그냥 해버려야지. 야, 니네 형 죽었다고 지금 풀발기에서 지금 복수하러 온 거야? 기다려봐 너. 그럼 지금 만화가 없어. 너 이씨 뒤졌다. 야, 이거 마일리지 물량 먹었는데 바로 째버리네.
나는 그 스포츠 토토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한때 당구장 할 때, 야, 그때 당시에 내가 처음으로 사만 다이아를 걸었을 때가 언제냐면 스타크래프트 할 때인데 일 점 사오 배당인가? 거기다가 사만 다이아를 걸었는데 틀렸어요. 개빡치더라고. 아니 프로게이머 새끼가 저딴 식으로 게임을 하지? 존나 열받더라고. 근데 알고 보니까 그 경기가 조작 경기였어. <laughs> 씨발. 하필이면 그 경기에 어? 난생 처음 태어, 태어나 처음으로 사만 다이아 걸었는데 하필이면 그 새끼가 조작이었어. 아, 그 개새끼 아직도 생각납니다 진짜로. 아, 그분 아니에요. 맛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 개빡치게 막 멀, 아니 멀티를 세 개 먹고 시작을 하더니만 상대 프로토스인데 병력은 아예 뽑지도 않고 그냥 성큰만 그냥 다섯 개씩 박더라고. 세 개 멀티에다가. 아, 그 당연히 뚫리지. 미친놈도 아니고. 그러면서 경기 딱 지니까 표정을 어떻게 했냐면 경기 딱 지자마자 이 새끼가 갑자기 울라 그러는 거야. 막 우는 표정을 하더라고. 그거 보니까 더 열받더라고. 이 개새끼 이거. 새끼 만약에 뭐 비제이로 데뷔해가지고 리니지 한다. 존나 팰 거야 진짜. 아직도 그, 그 우는 표정하는 그 얼굴만 기억, 생각하면은 존나 빡이 치는데, 리니지 너 만약 비제이 데뷔해서 리니지 하기만 해라. 존나 팬다 쫓아가서. <laughs> 어?